언제든지 이 복음 또 이 그리스도를 작게 보이게 또 아무것도 아닌 양 낮게 보이게끔 만드는 것이 사단의 술책이었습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 이런 물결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그것 말고 그 그리스도는 아주 약하다고 생각하고 그것 말고 뭔가 더 해야 되고 뭔가 더 많이 구비해야 되고 뭔가 더 찾아야 될 것처럼 교회에서 지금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뭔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뭔가 삶을 바로 살아야 되고 아니면 뭔가 많은 걸 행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필요하지만 사실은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족하다는 거죠.
For us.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유지하시고 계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다. 뭐가 더 필요하다. 하나님을 완전히 계시하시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뭐가 문제가 되냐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크게 보는것이 믿음입니다.
With you.
어떤 문제와 그 수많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리스도가 크게 보인다. 사실은 그것이 답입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이 한마디 안에 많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매인 자가 지금 더욱 그리스도 때문에 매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이 매인 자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는 그 어떤 성경보다 이 기독론, 그리스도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고 있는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도 참 너무 좋아하는 그런 서신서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우리에게 유일한 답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우리가 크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정확하게는 그리스도가 너무나 크신 분이니까 그 그리스도가 원래 원래 그런 분이라고 하는 사실만 우리가 눈을 들어서 보게 된다고 하면 예, 많은 것들이 우리 인생에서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정말 주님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정말 우리 주인을 제대로 섬겨서 이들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 중에 계시겠지만 어, 어디에 계시든지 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큰 힘을 얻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